징병검사를 받고 현역으로 판정된 장정들은 훈련소에 입소하게 됩니다.
훈련병들은 군인으로서 갖춰야 할 각종 기본 전투 기술을 익히게 됩니다. 기초 유격훈련,
여기는 논산 육군 제이 훈련소입니다. 황산벌 넓은 들의 아침이 오면은 처음으로 군문에 들어선 신병들은 고무도 당당하게 배움의 터전으로 나아갑니다. 이들은 바로 앞으로 이십 년간에 걸친 병역 의무 중에서 현역 복무의 첫걸음을 내디딘 것입니다. 모든 대한민국의 남자는 만 십팔 세가 되면 병역의 의무가 시작되어 이십 세까지 제일 국민병으로서 이십 세 되는 해에 징병검사를 받게 됩니다. 그리하여 삼 년 동안의 현역 복무를 하게 되고 그 후 제대와 동시에 제일 예비역으로 편입되어 구 년간 복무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제이 국민병으로 편입되어 사십 세까지 복무를 하면 만 십팔 세에서 시작된 모든 단계의 병역의 의무를 다하게 되는 것입니다. 군인은 걸음걸이부터 군인다워져야 합니다. 구령의 발걸음을 맞추는 것도 처음에는 그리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앞으로 뒤로 줄줄이라는 호령이 내릴 때마다 바짝 정신을 차리지 못하면 서로 맞부딪히게 되는 것이 일수입니다. 총을 쥐는 자세, 가늠자 맞추기, 엎드려 쏴 자세 등을 배우게 됩니다. 총에 익숙해지면 실탄을 쏘아 표적을 맞추는 훈련으로 접어듭니다. 정확성이 생명인 이 기록사격 훈련에서 모두가 일 등 사수의 영예를 얻고자 검은 표적을 가늠자 구멍으로 뚫어지게 바라보며 방아쇠를 당깁니다. 걸음걸이도 많이 달라지고 총도 잘 다루게 됐다고 이젠 군인이 다 된 것으로 알아서는 잘못입니다. 아직도 군인다운 군인이 되려면 좀 더 배워야 합니다. 우선 전쟁터에서 적을 만났을 때 자기의 몸을 방어하고 상대를 무찌르는 백병정신을 기르는 총검술 훈련을 받게 됩니다.
이와 같은 전투 기본 훈련을 마치면 분대, 소대의 인원으로 적진을 공격하는 밀집 훈련을 받게 됩니다. 다음에는 가장 인상이 깊어진다는 침투 사격 훈련입니다. 머리 위에는 총알이 빗발치듯 퍼붓는데 두더지처럼 땅에 몸을 찰싹 붙이고 침투하는 이들의 진흙투성이가 된 얼굴에는 구슬 같은 땀방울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이 훈련을 통해서 앞으로의 실제 전투에 있어서 강한 인내력, 담대한 임전무퇴의 감투정신이 한층 굳어지는 것입니다. 육 주간에 걸친 군인 기본 훈련이 끝나면 보병 병과를 받은 병사들은 두 사람 이상이 하나의 무기를 다루는 사 주간의 후반기 교육을 받게 됩니다. 여기에서 기관총, 박격포, 로켓포, 무반동포를 다루는 훈련을 마치면 비로소 보병의 한 사람으로서 자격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격렬한 훈련이 끝난 황산벌 넓은 들에는 오늘은 땀에 젖은 우리 훈련병, 내일은 강철 같은 대한의 육군이 되련다는 우렁찬 훈병의 노랫소리가 저녁 노을 짙은 지평선 멀리 울려 퍼지는 가운데 이들은 보금자리 교육연대로 돌아갑니다.
먹고 입고 생활하는 데 불편함이 없도록 하고 있으며 군병 시절 배고프다는 것은 옛 얘기가 됐고 지금은 민주군인으로 훈련시키고 있습니다. 생소한 환경에 적응하고 투철한 전우애와 단결정신을 함양시키는 내무반 생활과 함께 여유 있는 오락시간을 갖게 함으로써 체력과 정신력이 잘 조화된 군인으로서의 면모를 갖추게 됩니다.
날마다 훈련에 시달린 고단한 몸과 마음을 가볍게 풀어주는 반가운 손님으로서 언제나 최상의 환영을 받습니다.
육 주간의 교육훈련이 끝나고 나면 강건한 정병으로서 완성된 모습을 사랑하는 부모 형제 앞에 선보이게 되며 가족들은 자랑스러운 이등병 계급장을 달아줍니다. 가족과 병사들은 그동안 궁금했던 가족의 안부와 훈련 소감을 주고받습니다. 강건한 정병 육성을 목표로 내건 육군 제이 훈련소는 구국의 요람인 동시에 국민 교육도장으로서의 역할을 계속 수행해 나가고 있습니다.